2월 10일 내가 좌지우지하지 않는다. 우리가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 더 이상 지연도 회피도 할 수 없는 스스로가 만든 엄청난 위기에 부딪혀 부서졌을 때 신이 전부이거나 혹은 그가 아무것도 아님의 선택 앞에 두려움 없이 직면해야만 했다. 신은 전부이거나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었나? 오늘날 나의 선택은 신입니다. 그분은 모든 것입니다. 이에 대해 나는 진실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할 때 나는 나의 인생에서 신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자신의 자아에 사로잡혀 있을 때 위와 같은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나는 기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날 내가 영적 선상에서 기꺼이 성장하려 하고 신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나의 힘으로 술을 끊으려 했을 때 그것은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지만 신과 AA와 함께 했을 때에 그것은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잡하기만 한 알코올 중독자를 위한 간단한 생각인 것입니다.